쇼핑의 즐거움을 더하는 필수 정보, 쇼핑 가이드와 함께 꽉 찬 만족을 경험해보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해 쇼핑 가이드가 함께합니다. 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라꾸라꾸 전동 접이식 침대는 넉넉한 사이즈와 푹신함으로 큰 만족을 줍니다. 쿠팡에서 편리하게 설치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어 더욱 좋습니다. 튼튼한 가죽과 전동 기능이 돋보이며 가족에게도 추천하고 싶은 제품입니다. 4위입니다. 라꾸라꾸 6탄 온열 내장 접이식 침대는 겨울에 따뜻하게 사용할 수 있어 좋고 바퀴가 있어 이동이 편리합니다. 안전모드와 각도 조절 기능으로 편안한 수면을 제공합니다. 공간 효율성이 뛰어나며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 3위입니다. 무설치 접이식 침대는 편리하고 공간 활용도가 높아 사무실에서 사용하기에 최적입니다. 6단계 조절로 다양한 각도로 편안한 휴식이 가능하며 가격 대비 가성비도 뛰어나 만족스럽습니다. 2위입니다. 라꾸라꾸 접이식 침대는 튼튼한 다리와 푹신한 매트리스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설치 서비스도 만족스럽습니다. 제품 링크를 통해 자세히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라꾸라꾸 접이식 침대는 뛰어난 내구성과 편안함을 제공하며 공간 활용도가 높아 1인 가구나 손님용으로 최적입니다. 필요할 때 편리하게 접어서 보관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